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오늘은 이메일을 작성할 때 기본적으로 잡고 갈 수 있는 뼈대 표현 열 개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메일을 시작할 때 greetings, good morning, good afternoon 다 괜찮지만 제가 지난달에 이메일을 두 개를 받았는데요. 하나는 업무상 온 이메일이고 하나는 전 회사 상사가 어, 저한테 그냥 안부를 물어보기 위해서 캐주얼하게 쓴 이메일이었어요. 근데 둘 다 시작하는 게 똑같은 거 있죠. 흥미롭지 않나요? 자, 일단 비즈니스상 온 이메일은 뭐라고 시작했냐면 I hope you're well and safe 이렇게 시작하셨죠. 그리고 저의 전 회사 상사는 저희 엄마도 만난 적이 있기 때문에 I hope you and your family are doing well 이렇게 쓰셨는데 I hope you're well 또는 I hope you're doing well 다 똑같이 잘 지내고 계시길 바래요 라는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
I hope you're well.
I hope you're doing well and everything worked out like it was supposed to.
이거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I hope you're doing well, I hope you're well. 내가 이 표현을 조금 더 formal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I hope this email finds you well. 이것도 괜찮습니다. 다 똑같은 의미로 쓰여요. 잘 지내고 계시길 바래요.
I hope this email finds you well.
어쨌거나 이 세 개 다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연락을 하는 거잖아요. 잘 지내고 계시길 바래요. 평소에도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라면 I hope you're having a great day. 내지 주말 이후라면 I hope you had a great weekend 또는 뭐 좋은 한 주를 보내고 계시길 바래요. I hope you're having a great week 등등 이렇게 응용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기억해야 되는 건 미국인들은 이메일이나 문자를 약간 straight to the point, 핵심만 전달하는 거를 원한단 말이에요. 쓸데없는 말을 길게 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메일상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한 문장으로만 인사말을 시작하고 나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반대로 지인이 오랜만에 나에게 연락을 한 거예요. 그러면 시작 부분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It's great to hear from you. 너한테 소식을 들으니까 너무 반갑다. 사실 이 표현은 전화 영어든 이메일이든 많이 쓸 수 있는데요. 저는 미국에서 지인이 저에게 연락이 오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을 It's great to hear from you 이렇게 시작하고요.
It's so good to hear from you. How is everybody?
또 친한 지인일 때는 이렇게도 써요. What a nice surprise. What a nice surprise. 아, 정말 기분 좋은 surprise다. 이렇게.
Hi. What a nice surprise.
어, 듣기 좋지 않나요? 이 두 문장은 오랜만에 연락 온 지인에게 답장을 할 때 쓸 수 있다는 거. 이쁘죠? 세 번째, 여러분이 이메일을 쓸 때 기본적으로 아셔야 하는 표현들. 어, 대부분 익숙하시겠지만 그래도 정리해 볼게요. 골뱅이 gmail 점 com 이거는 at gmail dot com 또는 골뱅이 네이버 점 com at naver dot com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첨부하다는 attach, 전달하다는 forward, 그리고 참조인 추가하다는 씨씨 이런 거는 다 아실 건데요. 근데 이것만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쓰는가가 중요해요. 전 되게 흥미로웠던 게 얼마 전에 제가 수강생분들께 첨부 파일 확인해 주세요. 이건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라고 했는데 다 확인하다 때문에 책을 쓰시려고 하는 거예요.
Native는 첨부 파일 확인 부탁드립니다라고 할 때 사실 check보다 see나 find를 훨씬 더 많이 씁니다. Please see the attached file. 뭐 이렇게 써도 괜찮고요. 뭐 find를 써도 괜찮은데 이게 헷갈린다. 그러면 그냥 I've attached 한 다음에 뒤에 내용을 써주시면 돼요.
I've attached a detailed report.
근데 고민이 된다면 I've attached 이렇게 들어가는 게 가장 무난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참조인 추가하다 이 씨씨 이걸 써볼게요. 씨씨는 carbon copy의 줄임말인데 carbon copy의 줄임말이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씨씨를 동사화시켜 쓸 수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거의 참조인 추가했어 이렇게 과거로 쓸 때가 많기 때문에 얘는 씨씨 하고 apostrophe 하고 D라고 하시면 돼요. I C C'd Mike on this email. 제가 마이크를 이 이메일에 참조인 추가했습니다.
I C C'd you.
Forward, 전달하다. Could you forward me that email? 그 이메일 좀 나에게 전달해 줄 수 있어? Could you forward me the info? 야, 그 정보 좀 나한테 전달해 줄 수 있어?
Bernie, I just forwarded you a list of the top five lactation consultants in Los Angeles. I'd love to hear what you think.
네 번째, 사실 제가 오늘 이 이메일 영상을 만든 이유는 이 단어 때문에 만들었어요. Follow up, follow up. Follow up을 후속 조치라고만 외우시면 이게 못 써요. 정말 정도 안 붙고요. 그래서 이 follow up의 정확한 뉘앙스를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Follow-up은 뭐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나서 뭔가를 추가적으로 하는 거. 그게 뭐 질문이던 조치든 행동이던 얘가 follow-up인데 얘를 정말 다양한 상황에서 쓸 수 있지만 follow-up은 크게 두 가지 상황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데요. 첫 번째는 단순히 추가적으로 뭔가를 하고 싶어서 추가적인 정보를 주거나 아니면 질문을 하거나 이때 follow-up.
Did you follow up on that?
And I'd also like to follow up on one of your earlier answers.
근데 제일 많이 쓰이는 상황은 언제냐면 누군가에게 재촉할 때. I just want to follow up on our meeting last Friday. 단순히 지난주 금요일에 있었던 미팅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정보를 주기 위해서 연락을 했을 수도 있지만 거의 이거 썼을 때는 언제 쓰냐면 미팅 후에 어떠한 추가적인 액션을 추진하는 거예요. 그게 뭐 계약이던 허가던 미팅 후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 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있는가 또는 뭐 너가 결정을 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확인차 연락해. 얘가 I just want to follow up on, I just want to follow up on 입니다. 대놓고 야 빨리 보내줘. 왜 이렇게 안 하는 거야? 왜 이렇게 꾸물대는 거야? 이런 게 아니라 뭔가가 어떻게 된 건지 더 알아보기 위해서 확인차 연락드립니다. 얘가 follow up. Did you follow up with her? 주로 미팅하고 나서 필요한 게 있는지 확인차. 걔한테 연락했어? Did you follow up with her? Did you follow up with her? I'll follow up with her later. I'll follow up with her later. 제가 그녀에게 이따 연락드릴게요. 자, 근데 follow up은 동사로도 많이 쓰이고요. 명사로도 많이 쓰입니다. 명사로 쓰이는 follow up도 되게 한정되어 있어요. 추가 질문, follow up question, follow up question. I have a follow up question. 저 추가 질문 있습니다.
A follow-up question, Leslie.
근데 저는 이 follow-up을 병원에서 정말 많이 들어봤어요. 우리가 뭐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한 삼 일에서 오 일 있다가 경과를 보기 위해서 다시 한번 들르세요. 추가적으로 받는 거. 얘가 follow-up appointment 이라고 합니다.
How was your follow-up appointment?
I'm doing some paperwork and some simple follow-ups.
다섯 번째, 조심스럽게 뭔가를 요청할 때 가능하다면 if possible 또는 뭐 is it okay if I 뭐 이런 것도 괜찮은데 하지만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I was wondering if, I was wondering if 이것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Hi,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help me.
Could you는 우리가 이미 친해요. 근데 I was wondering if는 또 친하지 않단 말이에요. 조심스럽게 요청을 할 때 I was wondering if 이걸 쓰시면 제가 예전부터 고민한 점이 있었는데 고민하다가 고민하다가 지금 조심스럽게 여쭤봅니다. 이렇게 조심스러움이 담겨있는 게 과거 진행형인 I was wondering if입니다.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walk us through the process your company does.
여섯 번째, please note that 유의할 점이나 참고사항을 알려주면서 뭐뭐라는 점 기억해주세요. 알아두세요. 얘가 please note that 입니다. 되게 중요한 공지사항을 줄 때 please note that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Please note that this is a mandatory training 이라고 하면 이것은 의무적으로 꼭 참가해야 하는 그러한 트레이닝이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Please note that our office will be closed tomorrow. 저희 사무실이 내일은 닫는다는 거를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Please note that while this event is free, you must get a ticket ahead of time.
Please uh, note that we may not get to all the audience questions, but we will do our best.
어떠한 중요한 공지사항을 알려주면서 뭐뭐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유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얘가 please note that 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일곱 번째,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많이 아시죠? Please let me know. Please let me know. Please let me know by Friday at the latest. At the latest. 늦어도 금요일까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Please let me know at your earliest convenience. 그냥 편할 때가 아니라 그리고 편할 때 중에 가장 빠른, 기분 나쁘지 않게 은근 재촉. Please let me know at your earliest convenience.
So please email me back at your earliest convenience.
저는 회사 다닐 때 많이 썼던 게 이거였던 것 같아요. 되게 슬픈데 Please let me know if there's anything I can do to help you make your decision. 어, 이게 너무나도 많이 써서 입에 딱 붙어 있어요. Please let me know if there's anything I can do. 제가 뭔가라도 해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To help you make your decision. 그러니까 결정에 도움드릴 만한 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 뭐든 말씀해달라는 거죠. Please let me know if there's anything I can do to help you make your decision.
Please let me know if there's anything I can do to help.
또는 Please let me know if you have any questions. 질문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Let me know if you have any questions.
그렇게 얘기했더니 상대가 질문했어요. 그러면 질문에 답하고 나서 Please let me know if you have any further questions. 추가로 질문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Please let me know if you have any further questions.
Please let us know if you have any further questions. We're always here to help.
Please let me know 뒤에다가 시점만 넣어도 괜찮지만 이렇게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반대로 내가 누군가에게 말해주겠다. 이때는 I'll let you know. I'll let you know as soon as possible. 제가 최대한 빨리 말씀드리겠습니다. I'll let you know. 이거는 내가 누군가에게 뭔가를 말해주거나 알려줄 때 쓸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답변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이거 뭐라고 하실 건가요? Please reply 라고 하실 건가요? 이게 너무나도 많이 쓰여서 cliché, 식상하고 진부하고 뻔하지만 하지만 답변 기다리겠습니다 라는 뉘앙스로 제일 많이 쓰이는 거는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요건 것 같아요.
And um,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Thank you.
하지만 조금 더 캐주얼한 상황이라면 내가 간절함을 담아서 looking forward to hearing from you.
Looking forward to hearing from you.
원래 현재 진행형을 쓰면 내가 지금 이 순간 무진장 기다리고 있다 이런 간절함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So I'm looking forward to hearing from you 또는 줄여서 looking forward to hearing from you. 답변 기다릴게 이런 뉘앙스가 된다는 거. Hear를 듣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누군가에게 소식을 듣는 거 얘가 hear예요. 뭐 또는 업무상 이런 것도 많이 쓰더라고요. I look forward to working with you 라고 하면 같이 일하는 것에 설레는 마음으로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뭐 결국에는 잘 부탁드린다는 그런 뉘앙스죠. I look forward to working with you.
I look forward to working with you.
아홉 번째, 제가 예전 영상에서 keep me posted, keep me updated 이런 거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번엔 새롭게 keep me in the loop 이걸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차피 keep me in the loop은 특히 이메일에서 많이 쓰이니까 loop, 원이죠. 그래서 내가 이 원 안에 있게 해줘라. 즉 어떤 계획이나 프로젝트의 정보나 현황을 계속해서 알려주고 말해달라. 얘가 keep me in the loop.
Please keep me in the loop and tell me what happens.
Keep me in the loop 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줘. 이 말이 되는 거고요. I'll keep you in the loop 이라고 하면 제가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라는 뉘앙스가 되는데
I'll keep you in the loop.
좀 응용해 볼게요. I C C'd Mike on this email to keep him in the loop 이라고 하면 이 현황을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주기 위해서 마이크를 이 이메일에 참조인 추가했습니다. 이런 뉘앙스가 되는 거죠. 열 번째, 마무리 문장들을 몇 가지 정리해 볼게요. 누군가 요청한 자료를 보내주면서 I hope this helps. 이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것도 저도 입에 달고 사는 표현이고요. 진짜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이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I hope this helps. I hope this helps.
Hope this helps. Jim.
I'll get back to you as soon as I can. 가능한 한 빨리 알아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I'll get back to you as soon as I can. Get back to 사람 같은 경우는 전화나 이메일이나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지금 내가 당장 답변하거나 도움 주긴 어렵지만 내가 뭐 추가 정보를 구하던 생각을 해보든 다시 연락하겠다. 얘가 I'll get back to you. I'll get back to you. 요겁니다.
We'll get back to you as soon as we can.
이 외에도 we'll be in touch, 뭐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도 많이 쓸 수 있겠고요.
We'll be in touch.
자, 여기까지 제가 이메일에서 정말 자주 쓰이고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뼈대 표현 열 개를 알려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사실 알려드리고 싶은 게 많았는데 어, 영상이 너무나도 길어질까봐 여기서 딱 끊었습니다. 일단 기본 뼈대 표현들은 정리해드렸지만 제가 이 외에도 추가적으로 쓸 수 있는 표현들은 추후에 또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기분 좋은 댓글 꼭 부탁드릴게요. Bye guys!